가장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성실하게 감당하면서도 아내를 이해하고 아내를 배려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남편. 가족을 위해서 하루 종일 회사에서 지친 몸을 가지고 집에 돌아오는 남편을 편안하게 환한 얼굴로 맞으며 쉼을 허락할 줄 아는 아내. 그리고 너무나도 소중한 선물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랑과 진리로 양육하는 엄마와 아빠. 부모에게 그 은덕을 알고 효도할 줄 알고 형제와 우애할 줄 아는 믿음의 가족들. 이웃을 만나면 내가 먼저 인사하고 친절히 섬기는 선한 이웃. 이게 삶으로 예배하는 자의 모습이 아닐까요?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했던 것이 곧 나에게 했던 일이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내게 하지 않는 것이다. 오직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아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의식으로서만 예배가 아니라 이제는 세상에 나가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몸을 가지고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거룩한 삶을 살면서. 어떻게 해요? 정직한 삶을 살면서. 어떻게 해요? 사랑의 삶을 살면서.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우리는 너야말로 참된 예배자구나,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